喂。
嗯，老公。
嗯，干嘛呢？
嗯，什么时候回家呀？
哦，我还有三十分左右吧，三十分钟左右。
正好啊，好吧。
干嘛呢？
三十分以后过来到家吧。
啊，好，知道了啊。
别迟到啊。
老公，
아니 요즘에 자꾸 바빠서 지쳐서 들어올 때가 많아가지고.
그치.
그래서 먹이려고요.
아 근데, 근데 갑자기 저렇게 코스를 내면 좀 더 놀라지 않을까?
약간 부담스러워.
좀 놀라지 않았어요? 평상시 말투가 아니어서.
어.
봐봐 이거 봐 언니. 그러니까 적당히 해야 되는데 갑자기 부담스러워.
뭐가 싫어?
三十分钟啊，好吧，我等你啊。
또 끊잖아. 그러니까 싫은 거야.
말 끝나기 전에 끊었어.
받아주질 않아, 받아주질 않아.
갑자기 이러면 무섭지. 그잖아.
어, 갈아입었어.
아, 아예 입고 있구나.
와, 저, 저, 저.
네. 아, 근데 죄송한데 우리가 어디까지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성사 될 때까지 봐야 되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미니 시리즈예요, 뭐예요?
어, 재미 빠져들죠, 오빠.
그쵸, 예.
아니, 화장 왜 해?
화장 왜 해?
진화 씨 놀라겠는데요?
아니, 근데 함소원 씨 화장이 왜 저래?
아니,
아니, 얼굴만 왜 그래?
화장 왜 저렇게 했어?
진화 집, 집 나갈 것 같은데 들어다가
아, 내가 해봐서 알아. 언니 저거 싫어해. 내가 해봤어.
저렇게 막 화장도 하고 시스루 입고 막 마스카라 바르고 하면 좋잖아요.
아니야, 그게 여자들의 착각이라고 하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남자들 싫어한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되게 부담스럽대요.
됐어. 됐어. 모든 준비는 끝났다.
비장하다, 비장해.
저거를 메기 보신타.
그럴싸하네요.
Oh my God.
비린내가 난다. 비린내가 나. 화면에서도 나. 언니 저건 아니야.
저거를 아. 먹을 수가 있어요?
언니 이렇게 하는데 무서워 보여. 야, 되게 무서워. 어머.
한 이백 년 산 것 같아. 프란체스카 같은 느낌이고.
프란체스카네, 프란체스카.
네, 이거 할로윈 특집 맞죠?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아니, 그리고 스테, 스테이크 옆에다가 야채도 하나도 없냐.
그러니까요.
스테이크가 무슨 간 같아, 간.
그 간 같아요. 저게 뭐야, 제사 아니야, 이거?
사람 마지막 날 저렇게 하는 거 아니니?
할로윈, 할로윈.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몇 번을 얘기해. 오늘 마지막이라니까요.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라고요.
저거는- 야, 저거는 그렇게 저렇게 기회를 쓰면 안 되지.
오늘은 단백질만 필요한 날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무섭지, 느낌이?
단백질만 필요하다니까 오늘은.
근데 약간 의사,
무서워서 야, 야, 무서워서 오금이 저린다. 야.
아니, 만약에 부인이 저러고 딱 기다렸으면 어떨 것 같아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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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떨 것 같아요?
멱살 잡을 것 같아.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 지금.